전 세계가 주목하는 나라, 대한민국의 철도 산업을 이끌어온 현대로템. 전 세계 고객들에게 철도 사업 경쟁력을 인정받은 우리는 대한민국을 넘어 글로벌 종합철도 전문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지난 반세기의 시간 동안 지속적인 기술 발전을 이루어온 현대로템의 전동차 분야는 오늘날 전 세계 핵심 시장의 글로벌 네트워크를 안정적으로 구축하며 더 많은 고객을 만나기 위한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고객이 원하는 어떠한 타입의 전동차도 제작할 수 있습니다. 그 어떤 운행 환경에도 완벽하게 대응이 가능한 종합적인 제작 노하우로 오직 고객만을 위한 최적의 맞춤형 솔루션을 제안합니다. 차량 설계와 시스템 엔지니어링뿐만 아니라 다양한 애프터 서비스를 통해 고객의 니즈를 빠르고 정확하게 해결하며 차량의 전 수명 주기에 대한 비용의 경제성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고객에게 최고의 솔루션을 제공하기 위한 우리의 노력은 연구개발, 설계, 성능 입증 및 품질 구현을 아우르는 전동차 제작의 전 분야에서 지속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국내외 프로젝트 경험을 쌓아온 각 분야의 설계 인력을 한국 중심으로 일원화하여 고객의 문제에 더욱 유연하고 종합적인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승객의 안전과 편의뿐만 아니라 차량과 선로의 수명을 연장하고 운영 비용을 줄일 수 있는 선도 기술을 개발하여 차량의 유지보수 비용을 최소화하고 엄격한 기준으로 시행되는 품질 테스트와 첨단 시뮬레이션 시스템의 융합을 통해 제작기관의 효율성과 전동차의 품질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고객에게 최고의 가치를 선사하기 위한 현대로템의 노력은 오늘도 멈추지 않습니다. 더욱 편리하고 더욱 행복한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끝없는 움직임. Built for your future. 현대로템.